Freaky little bitch from the A. She say she wanna fuck me when she see me put my chains on. Fucking on a married bitch, but she ain't got her rings on. Every time she get a phone call, I'm on the ring.
자, 요번에는 이제 컨텐츠 할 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요, 이제 캐시 아이템이 이제 컨텐츠 주신 분이 사냥 전문 훈이님이 이렇게 컨텐츠 주셨고요. 진행할 품목은 이제 여기 캐시가 10만원 정도가 있는데 97,000원 있죠. 요걸로 종류 인형을 사서 부활을 시킨 다음에 이제 이 용을 고급에서 이제 보물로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소통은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할게요. 일단 컨텐츠 받은 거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류를 일단은 까서 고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물 도전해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종류 인형을 구매할게요. 보자. 한 5개 정도만 일단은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류 인형 5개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제 즉시 부화부를 이용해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종류를 3일간 기다리지 않고 돈으로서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죽기 꺼내 놓고요. 알을 먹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이거 한, 둘, 셋, 넷, 5개 준비했고요. 자, 이제부터 종류를 부활을 할 거거든요, 형님들. 자, 종류 부활은 사람들이 없는 안전한 곳에서 부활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종류 인형 이렇게 부활하고요. <clears throat> 떴죠? 요거를 칼질 빵빵 해서 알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요걸 먹으면 인벤에 들어옵니다. 사운드 살짝 켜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요렇게 해서 이제 1억짜리인 이거 부화장을 이용해서 요렇게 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즉시 부화부. 즉시 부화부는 제가 주화가 1500개가 있기 때문에 1200, 150개가 있기 때문에 즉시 부화부, 령수 즉시 부화부 요거를 구매해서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누르고 확인 누르면 바로 알이 하나가 생깁니다. 자, 요번에 지금 도전 목표는 이거 고급을 한 개든 두 개든 몇 개든 만들어서 고급을 보물로 도전하는 게 목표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요번에 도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통은 조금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컨텐츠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용이 떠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뻥. 자, 일단 고양이 한 마리 나왔고, 어차피 재물 나올 거라서 솔직히 용 아니면 필요가 없어요. 용 아니면 필요가 없는데, 자, 무튼 그래도 용 같은 거 낭보 한번 떠주면 또 재밌긴 하겠네요. 자, 알을 까고요. 종료 오픈해서 두드려 패고 알을 먹고 <clears throat> 조금 종류를 먼저 풀어서 알을 먹고 나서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먹고요. 자, 이제 즉시 부화부를 4개 사서 따다당 따다당 오픈하겠습니다. 형님들. 하나, 둘, 셋, 4개 구매했거든요. <clears throat> 자, 바로 가자. 고! 오, 늑대! 사냥 전문 훈이님께서 령수 어린 늑대 부화 성공했고요. 자, 어차피 저것도 재물입니다. 다 이 용이 진화를 하는데 재물로 다 쓸 예정입니다. 고! 고! 자, 부화장 열고 덩! 오! 어우, 늑대 2마리 했고요. 어딨노 하나? 오케이. 이 칸이 지금 좀 이상하죠? 이럴 때는 칸이 이상할 때는 열강 오류니까 재접속을 하면 됩니다. 그냥 형님들 침착하게. 자, 일단은 5마리를 뽑았는데요. 사실 이거 갖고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종류 인형을 더 구매할게요. 5마리를 더 구매하고 <clears throat> 요것도 까서 알로 바꾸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먹었고요. 자, 또 부화장을 사야 되는데 부화장 2개. 인벤이 많이 없는 관계로 천천히 몇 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할게요, 형님들. 자, 령수 즉시 부화부 알 넣고요. 즉시 부화부 뻥.
보물 구매한다. 이거 금화 있는 거 써도 되는 거 맞죠? 금화 있는 거 쓰면 되는 거 맞나요, 혹시? 지금 주화를 다 써서 아니면 캐시로 그냥 구매할까요? 아, 네, 쓰라고 하시네요. 네, 오케이. 자, 환전해서 즉시부하부. 오, 뭐야, 뱀. 아, 까비. 날개만 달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까비 까비. 자, 이제 또 부화장을 사러 갈게요. 자, 엄청나게 어려운, 네, 이런 령수 진화를 지금 한번 도전해 보는 겁니다. 엄청 비싸기 때문에 한번 도전하는 것도 엄청 힘들지만, 네, 이렇게 또 컨텐츠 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속 이어서 부화를 시킬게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clears throat> 알을 총 10개 준비를 했습니다. 자, 10개 준비했거든요, 형님들. 자, 10개 준비했고요. 이거 이제 진화를 이제 고급을 도전하기 위해서 요걸 진화를 해야 되는데, 어이구, 저신도 먹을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자, 보통은 이제 일반에서는 고급을 할 때는 보통 진화부를 사용하지 않거든요. 진화부를 사용하지 않아서, 창호님 이거 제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 맞나요? 진화하는 방법을? 보통은 원래 일반에서 고급을 진화할 때는 진화부 확률 올라가는 걸 사용하진 않거든요. 네, 어떻게 할지, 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일단은 그냥, 네, 그냥 제가 그냥 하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자, 형님들, 고급 진화하겠습니다. 고급이 이제 10개 지르면은 1개, 2개 정도 뜰 것 같은데요. 네, 1개, 2개 뜰 것 같은데, 꼭 한 개라도 떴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형님들. 하나, 둘, 셋, 뻥. 아, 무섭다. 하나, 둘, 셋, 똥.
궁이단 하는 것보다 천만 배 어렵습니다, 이게. 네. 갑니다. 어린 늑대 고급 도전. 아, 조금 있다가. 오케이. 자, 진화. 하나, 둘, 셋, 덩. 어린 늑대 도전. 3, 2, 1, 고. 3, 2, 1, 고. 고. 허허. 자, 벌써 5번 실패했거든요, 형님들. 이제 5번 남았습니다. 일단은 진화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뽕. 하나, 둘, 셋. 마지막 한 발. 와, 고급이 안 뜹니다, 형님들. 와, 진짜 토 쏠리네요, 형님들. 자, 종류 있는 거 마저 사서 질러볼게요, 형님들. 5개 일단 더 샀겠습니다. 와, 빡치네. <clears throat> 캐시가 14,500원 더 있으니까 그냥 2개 더 사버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캐시 거의 다 썼고요. 이제 알로 또 부화시킬게요, 형님들. 영자형 고급 정도는 하나 띄워주세요. 지금 총 <clears throat> 17개를 하는데 고급 하나가 안 뜨면 형들 욕먹어요. 영자형들 욕먹어. 이거 내가 욕먹는 게 아니라 이따구로 해놓으면. 그렇죠? 형님들? 네, 낭보 너무 보고 싶습니다, 정말. 자, 즉시부하고 이어서, 아이고, 이래 되면 안 되는데. 자, 첫 번째 거 고양이.
고양이. 세 번째 도전. 뻥. 고양이. 용 떠라. 영수 부하. 와, 씨. 와, 씨. 쉽지 않습니다. 이거 형들 막 리니지나 뭐 오딘 이런 게임에 아바타 그 뽑기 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네, 형들. 진짜 뽑기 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토 쏠리는 거죠, 그냥. 낭보? 와, 뱀. 자, 마지막 도전. 자, 고양이. <clears throat> 자, 일단 뭐 이게 뭐가 뜨든 말든 그거는 상관없는데요, 형들. 지금 고급이 떠서 일단은 보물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형들. 지금 영수를 총 17마리 깠거든요. 17마리 까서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 고급이 하나도 안 떴습니다. 돈은 10만원 정도를 썼는데 10만원이 아니라 한 14, 5만원 정도 쓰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직까지는 하나도 안 떴는데 요번에 7개로 꼭 떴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요번에는 이거 늑대 고물 딱지니까 형님들 뱀으로 그냥 질러보도록 할게요. 명수 진화 뱀으로 하나, 둘, 셋, 뿅! 자, 제발 보물 도전을 한 번이라도 할 수 있길. 남으면 진화부 써도 된다고요? 자, 주화가 아직 940개 있기 때문에 남은 거 몇 개는 진화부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4개 구매했고요. 네. 아우, 진짜 토 쏠립니다, 형님들. 자, 고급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갑니다, 형님들. 뱀에 고양이 넣고 진화부까지 넣고. 자, 좀만 쉬다 하자, 형. 살포시 조금만 쉬다 하자. 이제 몇 개 기회가 많이 없으니까, 형들. 조금만 쉬다 하자. 아, 진화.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
강합셋 착용 뭐 의미는 없지만 다 하고 있고요. 직방이랑 열부도 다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제발 꼭 떠주길 바라며 이제 마지막으로 이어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와, 떴다! 와, 고급 한 번. 네, 일단은 보물도전 한 번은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좋고요. 네, 진화부 넣어서 잘 뜨는 건가 이건? 자, 요번에 질러보면 알겠죠 일단은. 자, 진화부 넣고 하나, 둘, 셋. 오! 오! 진화부 넣으니까 잘 뜬다. 아, 진작에 진화부 넣을 걸 이럴 줄 알았어. 아, 근데 원래는 진화부 넣어도 안 됐거든요. 나는 옛날에 많이 해봤거든요, 나도. 오, 뭐야. 근데 이거 한 마리가 따로 남았네, 이거? 까비. 알을, 혹시, 여기 주화에서도 알을 파는 게 있나? 종류를 사도 못 갈 것 같은데, 근데? 오케이. 자, 패스. 있나? 종류 인형은 없는 걸로. 자, 오케이, 오케이. 진화부 하면 10개에서 5개는 뜬다고요? 정말요? 어허. 그 정도였으면 진화부를 꼭 쓸 걸 그랬네요. 정말로. 예, 정말로 그 정도였으면 진화부를 꼭 쓸 걸 그랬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령수는 이거 2강인 상태라서 사실 2강은 언제든지 뛸 수 있기 때문에 청옥분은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은군에 뭐가 있다고요? 은군에 뭐가 있다고 하시는 거지? 종류가 파는 게 있다는 건가 혹시? 은군에 종류가 올라가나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하나가 무조건 남을 수밖에 없긴 해. 거기. 하나 정도만 더 사서 질러보고 싶긴 한데, 종류? 여기 있네? 그래. 어차피 주화가 남았으니까 하나만 사볼게요, 형님들. 주화가 남은 관계로 하나만 사서 해볼게요. 오, 어우, 진작에 진화부 넣을걸? 이 정도로 잘 되는 거면. 자, 빨리 냉큼 먹고요. 즉시 부하부도 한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깔끔하게 용 보물 도전, 아, 전설, 아, 용 하나 떠라. 자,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 주화가 오케이.
진화부 하나 더 사서, 자, 요번에 이거 딱 고양이 고양이 할 건데 이게 딱 고급으로 딱 합쳐지면 최상의 조합입니다. 자, 령수 진화 고양이 넣고요, 고양이 넣고요, 령수 진화부까지 넣었고요. 자, 과연 효과가 있을 것인지 령수 진화부의 효과. 3, 2, 1, 고! 아, 200 몇 개지? 보자. 이걸 주화를 다 쓰는 게 좋기 때문에 내가 볼 땐 금액을 한번 볼게요. 150개에 진화부 250개 들어가고 몇 개 있지? 450개. 한 개 더 사도 되겠네요. 그냥 종류 인형 한 개 더 사서 한 번 더 질러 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그래 놓고 이거 고급 끄대 고급 고급 해서 진화 땅땅땅 해볼게요. 종류 인형을 한 개만 더 사고요. 형들, 내처럼 이렇게 손이 빠르게 할 수 있는 사람 아니면 그냥 저렇게 안전하지 않은 안전지대가 아닌 곳에서는 그냥 종류를 까면 남들이 뺏어갑니다. 실수로 뺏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안전지대에 와서 까는 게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즉시부하부 한 개, 진화부 한 개 샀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도전하는 겁니다, 형님들. 도전할게요. 즉시부하부 까고, 자, 갑니다. 진화. 고양이 진화부 도전합니다. 제발 떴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딱 뜨면 진짜 완벽한데. 3, 2, 1, 고. 아, 까비. 자, 요거는 그냥 우리에 이제 넣어 놓고요. 이제 드디어 이제 본격적인 자기 시작됩니다. 네. 여태껏 다 날라가도 솔직히 상관없어요. 이거 보물만 떠주면 모든 게 만사 오케이입니다, 형님들. 사실 지금까지는 뭐 어차피 내용 그냥 내용일 뿐이에요. 이제 결과는 여기 이게 보물이 떠주냐 안 떠주냐입니다, 형님들. 오늘의 목표는 령수용 보물이기 때문에 사실 전설이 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고요. 보물이 딱 목표이기 때문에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딱 두 번만 성공, 두 번 안에 성공만 해주면 됩니다. 와, 또 요렇게 또 재밌는 거 컨텐츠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 이번 뒤로 가서 한번 질러볼까요? 이렇게. 자, 형님들, 이게 지금 소율이 옆에 있는 이 용이 이 용의 전설 형태입니다. 지금 저는 이제 여기 사냥 전문 훈이님께서 들고 있는 거는 레드 드래곤이죠. 요거 모양이고요. 그리고 지금 소율이 옆에 들고 있는 이 골드 드래곤이 이게 전설입니다. 전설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최종 목적으로 가야 될 게 소율이가 가지고 있는 전설 이거 골드 드래곤입니다. 지금은 레드 드래곤. 솔직히 근데 모양으로 보면 레드 드래곤이 저는 제일 이쁘긴 합니다. 뭐 골드 드래곤도 나쁘진 않죠. 일단. 자, 그렇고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지금 그리고 일단은 여기서 형님들 이 골드 드래곤을 가진 사람은 저희 담화린 서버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리고 외국에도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골드 드래곤은. 근데 한비광 서버에 유일하게 딱 한 개가 있다. 골드 드래곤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 분이. 네, 이 골드 드래곤 담화린 서버도 누가 최초로 뽑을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 저도 계속 도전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 요번에 이제 여기 훈님 거의 보물 진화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성공하면 실버 드래곤이 되거든요. 실버 드래곤. 자, 가겠습니다. 령수 진화 누르고요. 령수 용을 먼저 처음에 넣고요. 강화를 진화하면 강화 단계가 초기화가 됩니다. 지금 령수 25강이 300 올라와 있다. 네, 어마어마하게 비싸긴 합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령수 용 세력전 가고. 자, 이거 강화 2강은 날아가더라도 청옥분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사용할 필요 없죠. 진화. 강화 단계 초기화 2강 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건 필요 없고요. 자, 넣었고요. 자, 고급 어린 늑대 넣었고요. 이거는 제로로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소멸되는 재료입니다. 이제 고급은 이거는 실패해도 고급이 유지가 되고요. 성공하면은 보물로 진화가 됩니다. 보물로 진화가 꼭 돼야 합니다. 이번에 두 번 안에. 자, 넣어놨고요. 자, 도전하겠습니다. 낭보가 꼭 떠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자, 바로 갈게요, 형님들. 갑니다. 3, 2, 1, go. 자, 아직 한 발 남았어요. 한 발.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형님들.
한 발 남았습니다. 령수 진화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뱀 넣고요. 진화부 넣고요. 마지막 도전입니다. 꼭 보물 떠줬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꼭. 진화부까지 넣었는데, 네. 확률이 50%라면 만약에 두 번이면 꼭 성공해야죠. 근데 50%가 아닐 것 같긴 한데, 네, 무튼 가겠습니다, 형님들. 자, 갑니다, 형님들. 3, 2, 1, 고! 실패. 형님들, 무과금 났습니다. 뭐야? 죽을래? 네, 처음으로 빡치는 경우가 됐네요. 과금을 정말 많이 했는데, 네, 무과금이 됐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아쉽지만, 네, 컨텐츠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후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고요. 요 상태 이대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